예, 안녕하세요. 저는 그 해태 LG에서 선수 생활을 했던 전 한화이글스 감독 한대화입니다. 작년까지 제가 KBO 그 운영위원 경기 감독관을 했고, 이제 올해부터는 이제 그 총재 특별 고문으로 일을 하게 됐습니다. 특히 고등학교 때 이제 청소년 대표라든지 대학교 대학 선발, 뭐 국가대표에서 뭐 좀 이 결승타하고 좀 인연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이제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야구 팬들이 이제 뭐 해결사다, 뭐 찬스에 강하다 그런 뭐 별명을 붙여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해태에서는 8년 동안 선수 생활을 하면서 6번 우승을 했고 7번 골든글러브도 탔고, 그렇기 때문에 해태에서 이제 우승은 너무나 많이 했습니다. 선수생활 하는 거에 비해서. 또 이제 LG 바로 넘어와서 바로 우승을 하니까 더군다나 이제 어린 그 예전에 이제 LG 신인 삼총사하고 제가 그때 당시는 제가 이제 제일 이제 나이 먹은 선수였었습니다. 선수단을 좀 이끌어야 할 입장에서 LG에서 우승을 하니까 더더욱 이게 그 기뻤고 의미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뭐 이런 프로 선수 생활에서 이제 기억에 남는 우승도 했겠지만은 82년 세계선수권대회에서는 솔직히 죽을 때까지 뭐 잊지 못하는 경기였습니다. 이제 그 세계선수권대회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열렸고, 그때 당시 이제 한국하고 일본하고 국사 문제 때문에 한일 간 감정이 상당히 안 좋았을 때라 그 상황에서 이제 그 결승전 때 홈런을 치고 이제 우승의 주역이 됐기 때문에 그런 뭐 평생 잊을 수 없는 경기였습니다. 그때 이제 6회까지 뭐 무안타, 7회 첫 1안타가 제가 이제 그 내안타였을 겁니다. 제가 친 내안타. 그 1안타에서 8회 이제 심재원 8번 타자 심재원 선수가 이제 그러니까 두 번째 안타 치면서 이제 그 찬스를 만들기 시작한 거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김정수 선수였을 겁니다. 그때 이제 대타로 나와서 중견수 넘어가는 이제 그 2루타, 1루 주자 재원이 형이 이제 홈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해창이 형이 안타 쳤나 해서 뭐 1, 3루인가 뭐 이렇게 했는 상태에서 이제 재박이 형이 먼저 그 개구리 번트에서 이제 2대2 된 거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다시피 이 방맹이에 이제 그 아주 짧게 잡고 쳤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제 좀 짧은 안타라도 치겠다. 짧은 안타라도 치야 이제 이게 그 역전타가 되기 때문에 투수들이 워낙 좋아하는 이 코스와 같기 때문에 이제 원 없이 돌린 것 같아요.
맞는 순간은 뭐 넘어갔다는 건 확실했는데, 이제 파울인지 페어인지 그게 이제 좀 궁금했었죠. 느낌은 기억하고 있죠. 그때 당시는 아마추어 대회라 알루미늄 배트를 쳤잖아요. 우리가 그 이스턴 배트를 주로 많이 썼습니다. 그 대표팀도 이제 그 이스턴 배트를 이제 거의 썼기 때문에 이스턴 배트는 그 아직까지 손에 잘 맞고.
혹시 이 배트 기억하시는지?
예. 아, 이거 기억합니다. 이거 기억하고, 다만 이제 요 칼라만 조금 이제 좀 변한 것 같고, 이 이스턴 배트는 뭐 그대로 기억이 납니다. 그때 당시 제가 거의 이렇게 잡고 쳤을 겁니다. 여기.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신 것 같아요.
예, 예. 이게 이제 디자인은 똑같습니다. 똑같고.
전반적으로 보시면 색상만 이제 배경 색상만 변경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 칼라만 조금 그러고, 이제 이스턴 배트가 좀 이제 강한 느낌을 받았고, 이게 이제 점점 이제 알루미늄 배트가 이제 막 위험하다고 해갖고 세계대회 때는 막 이게 목재 배트로 바꿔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스턴 배트는 뭐 아직까지 기억을 하고 있죠, 제가.
네, 요 배트가 사실은 이제 B5 프로 빅배럴이라고 해서 2021년에 당시 82년에 썼던 배트를 새롭게 리메이크 돼서 나온 배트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감독님께 이제 선물을 드리려고 저희가 가져왔습니다.
예, 음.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이거 아주 뭐, 기억이 많이 납니다, 이거.
네, 당시에 이 배트를 갖고 올린 성적이 제가 한번 말씀드려도 될까요?
예, 예,
9경기에 나오셔서 31타수 12안타, 3할 8푼 7리, 그리고 홈런 2개 치셨고 6득점, 그리고 8타점 올리셨습니다.
예, 예, 음, 예,
근데 이 배트를 들고 이제 잘 치셔가지고 마지막 일본전 경기를 앞두고는 타순이 조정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상황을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예. 이제 일본하고 한국하고 이렇게 그 1패씩만 하고 올라갔잖아요. 그게 이제 그 일본도 이탈리아한테 졌고 우리나라도 이탈리아한테 그 1패가 진 게 똑같았어요. 일본하고. 일본 결승전까지는 하이타순을 쳤습니다. 여기 9번 타자 치고 계속 그렇게 쳤는데 그 결승전 하기 전까지 성적이 그 이제 우리나라 타자 중에 이제 그 타율, 타점, 뭐 홈런 이제 우리나라 타자 중에 제일 좋았기 때문에 결승전 때 게임 나가기 전에 이제 그 전체 미팅을 해서 타순 조정이 들어갔었습니다. 예. 효주 형이 이제 4번 그대로 가고 제가 이제 9번에서 이제 5번 타자로 이제 그 타순 조정이 됐었어요. 그때 그 공격 성적이 좋아서. <laughs> 그때 당시는 뭐 좀 해프닝이었었는데 선동열 투수가 워낙 그 미국, 대만, 일본 이제 그 이제 아주 중요한 팀에 이제 그 세 게임을 다 완투를 했어요. 그 이제 선동열 선수도 이제 상당히 좋은 그 성적을 올렸고 다만 저도 이제 그 성적이 이제 그 공격 성적이 워낙 그 좋았기 때문에 더구나 이제 그 3점 홈런이 워낙 강렬하다 보니까 심사위원들이나 이제 이런 분들이 이제 <laughs> 선동열 선수의 그 이제 성적을 잊어버리고 워낙 제가 3점 홈런 친 게 워낙 강렬했기 때문에 이제 저를 이제 MVP로 이제 처음에 발표를 한 거예요. 발표를 했다가 이제 다시 정정으로 하는 그런 좀 해프닝이 있었죠. 학창 시절에는 이제 그 이스턴 배트를 이제 거의 주로 많이 썼지만 거의 쓰다시피 했죠, 이스턴 배트를. 고등학교, 대학교 때 쓰고 저는 이제 성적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성적이 좋았고 뭐 그런 기억 때문에 아직까지 이제 이스턴 배트를 이제 잊지는 못하고 아직까지 또 애정도 가지고 있고 이스턴 배트 선물 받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앞으로 이게 잘 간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도 뭐 야구하고 관련 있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인생이지, 인생. 야구가 인생이지.